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의 윤부장입니다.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집은 시흥시 신천동에 있는 신축 현장인데요. 사십이 세대로 건축되었고요. 지하주차장과 일 층 자주식 주차장이 넓게 확보되어 있어서 초보자분들도 주차하시기 좋은 곳입니다. 세대 내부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쓰리 베이 삼십사 평형 타입인데요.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습니다. 도시와 산이 멋지게 보이는 집입니다. 어, 신천역이 도보 삼 분 거리라 주변 상권도 좋은데요. 삼미시장과 롯데마트, 근린공원도 근거리에 모두 있어 거주 환경이 아주 좋습니다. 현재 잔여 세대는 고층 세대들도 남아있으니 멋진 view 원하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세대 내부 모습 전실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집장만티비 시작하겠습니다. 세대의 내부 모습입니다. 집 내부에서 촬영 시작했습니다. 자, 바닥은 테라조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줄무늬 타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일괄소등 버튼과 센서 등 따로 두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고 중간에 전신 거울 설치해 놓았습니다. 자, 하단에는 간접 조명과 띄움 시공해 놓았고요. 자, 내부로 들어오시기 전에 검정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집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보시면 거실과 주방은 일자로 트여 있는데 집이 원체 넓다 보니까 공간을 따로 이렇게 구분해 놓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거실부터 자세히 보실게요. 거실 가로폭은 사 미터 이십 사이즈로 굉장히 여유롭고요. 어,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티비 놓으실 아트월입니다. 고급 타일로 시공했고요. 백 인치짜리 대형 티비 놓으셔도 이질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편 소파 공간입니다. 오 인용 소파, 카우치 소파도 여유롭게 놓기 좋은 공간입니다. 천정 중앙에 메인 등이랑 양쪽 벽 쪽으로 무드 조명 되어 있어서, 어, 밝기도 하고 은은한 분위기가 편안한, 어, 느낌을 주네요. 창 중앙 쪽에 시스템 에어컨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좌측편에 전열 교환기 설치해 놓았습니다. 영림 프라임 샤시 이중 구성으로 여름, 겨울 단열과, 어, 소음 차단도 잘 되는 샤시입니다. 어, 이 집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실 view입니다. 가까이 가서 보여드릴게요.
이 앞으로 정말 시원하게 뻥 튀어 있어서 도시와 산까지 정말 멋지게 잘 보이는데요. 밤에 야경도 굉장히 멋질 것 같습니다. 주방으로 가볼게요. 주방 공간이 굉장히 일단 넓고요. 그에 비해서 이제 싱크대는 일자로 설치를 해 놓았는데요. 위로는 화이트 컬러로 상부장, 하단은 우드톤으로 하부장을 만들었습니다. 수납 공간은 제법 넉넉하게 있는데 부족하시면은 원체 공간이 넓기 때문에 다른 부분에 수납장 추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높이를 낮게 하고 legroom 확보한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식사하시는데 편리할 것 같고요. 위로 펜던트 조명 이쁘게 설치되어 있고 싱크볼과 어, 인덕션 하이라이트가 같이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위로 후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자, 이 주방에서 굉장히 장점인데 창문 보세요. 환기창이 아주 크게 트여 있는데 어, 주방 창문이랑 거실 창문이랑 열었을 때 맞바람 통풍이 아주 잘 될 것 같은 집이죠. 그리고 여유 공간이 이렇게 크게 있는데요. 자, 이곳에 냉장고 여러 대 놓을 수 있게 공간이 크게 있는데 기역자로 배치하시면 양문형 냉장고도 세 대까지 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큰 공간입니다. 다음으로 안방 보실게요. 우측 벽에 붙박이장 가능해 보이고 좌측으로 침대 놓고 창 아래 화장대 가능해 보이네요. 시스템 에어컨, 환기창 굉장히 개방감 좋습니다. 자, 안쪽으로 부부욕실 보여드릴게요. 샤워 가능한 공간이 있고요. 벽 일부는 우드톤 타일로 예쁘게 마감했습니다. 자, 거울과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모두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 마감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가로 열 자 이상 되는 방으로 침대랑 책상, 옷장까지 충분히 소화 가능한 크기의 방입니다. 자, 이쪽 방에는 발코니가 있습니다. 이렇게 냉온수전 있기 때문에 세탁기랑 건조기 워시타워로 설치하시기 좋아 보이고 개방감 좋은 창문이 크게 트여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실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문이 있기 때문에 보일러 소음 잘 막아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방은 정사각형 구조로 두 번째 방이랑 비슷한 크기인데요. 침대도 두 개 들어갈 것 같고 책상도 놓을 수 있어서 자녀분들에게 어, 아주 좋은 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특히나 도시뷰 감상할 수 있게 환기창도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어, 창문이 트여 있습니다. 자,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넓은 욕실인데요. 안쪽에 샤워 공간이 있고 유리 파티션 되어 있고요. 샤워기랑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수납장 어, 크게 들어가 있고 젠다이 선반도 길게 시공되어 있어요. 목욕용품, 샤워용품 놓으시기 충분하고요. 큰 세면대랑 양변기까지 모두 잘 갖추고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집 내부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다섯 식구도 충분히 거주할 만큼 널찍한 집이었고요. 무엇보다 초역세권이라서 대중교통 이용과 상권도 발전된 곳이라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한 곳입니다. 분양가는 삼억대 중반이고요. 실입주금 이천만 원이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 상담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